김현서 기자. 유튜버 도깨비가 BJ 턱형을 고소했다고 밝혔다. 지난 28일 유튜버 도깨비는 턱형 고소했습니다. 3년 동안 사기당한 이야기를 해볼게요라는 영상을 게재했다. 유튜버 도깨비는 연말인데 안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게 되어 죄송하다며 덕자님 사건으로 인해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가 불공정계약 이슈가 컸다고 입을 열었다. 그는 광고비를 사기쳤다는 내용이 나왔다. 이런 수법에 또 사기를 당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다며 광고비를 제대로 받지 못했다. 불공정 계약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하겠다고 설명했다. 유튜버 도깨비는 최근에 덕자님 사건으로 인해 이슈가 되면서 다른 친구들도 폭로 영상을 많이 올렸다. 거기 중에는 회사에서 연결해준 광고를 했는데 터무니없는 금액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있다며 자신 역시 피해를 입었었고 폭로했다. 그러면서 2017년부터 들어왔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됐다. 2017년도에 했던 광고들이 있다. 2년 반 정도 지난 일인데 그때 유튜버를 한지 얼마 안 됐을 때였다. 광고 진행하는 유튜버가 금액이나 광고 내용을 알고 진행을 해야 하는데 그런 내용에 대한 이야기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호소했다. 당시 8에서 10번 정도 찍었다는 그는 광고비를 지급할 때가 됐을 때 회사에서 이사를 갈 예정인데 광고비를 나중에 주면 안 되겠냐고 했다. 그때 당시에는 알겠다고 하고 있었다. 5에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ACCA 회사에서 유튜버 친구들에게 앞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을 1년 단위로 지급해주겠다고 말했다고 설명했다. 유튜버 도깨비는 2017년에 찍었던 광고 금액이 안 들어왔다. 그래서 물어봤더니 저한테 지급해야 할 광고 금액은 다 지급했다고 한다. 그때부터 회사와 갈등이 생겼다며 광고 진행했을 때 입금했던 내역을 달라고 해서 비교를 했는데 입금이 안 됐다. 대표를 찾아가서 언성을 높이면서 싸웠다. 돈을 지급은 해주겠지만 광고 계약서나 입금 내역은 공개할 수 없다고 했다고 폭로했다. 광고비가 10건 이상 누락되어 있다며 회사에서는 유튜버들에게 줘야 할 광고비를 조금씩 덜 줬다고 시인하기도 했다. 그래서 계정 소유권을 달라고 했더니 그건 안 된다고 했다고 전했다. 유튜버 도깨비는 새로운 피해자들이 계속 나오니까 덕자님 변호를 맡고 계신 곳을 찾아가서 사정을 이야기했더니 형사로 진행하는 게 어떠냐고 해서 진행했다. 그래서 경찰서에서 피해자 조사를 받고 왔다고 밝혔다. 앞서 10월 덕자는 턱형과의 불공정 계약을 폭로했다. 이 같은 이슈의 방송 중지를 선언했던 덕자는 최근 다시 소통을 시작하며 복귀를 알렸다.